해당 사연은 영국인 스테파니 씨가 제보해준 이야기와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저는 영국에서 온 스테파니라고 합니다. 모두 안녕하시죠? 저는 지금 고향인 영국에 있지만 한동안 해외를 전전했어요. 삶과 일 때문이죠. 저는 중국, 한국에 살아봤습니다. 제가 아직 대학생이던 시절에 중국으로 유학을 떠났었거든요. 제가 중국으로 간다고 했을 때 동급생들이 무지 아쉬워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정확히는 남학생들이요. 영국에서 다니던 캠퍼스에서 저는 퀸카였습니다. 어린 시절에 살이 많이 찐 채로 살았는데 대학에 들어가기 전에 악착같이 살을 빼서 예뻐졌거든요. 그런 날씬하고 예쁜 제 모습만 본 학교 친구들은 옛날 제 모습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어쨌든 저는 중국어를 배우고 싶은 마음도 조금 있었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었기에 중국 유학 기회가 오자 냉큼 잡고 중국으로 떠났습니다. 제가 간 곳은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이었습니다. 중국은 국제적으로 민폐를 많이 끼치는 나라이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나라라고 알고 있어서 조금 걱정도 됐지만 그래도 베이징은 수도이다 보니 낙후되지도 않았고 인프라도 괜찮았습니다. 걱정했던 것보다는 실제가 훨씬 나았어요. 처음에는 중국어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그나마 영어와 어순이 같아서 말하는 건 비교적 빨리 할 수 있었는데 읽고 쓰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때 태어나서 한자를 거의 처음 봤어요. 그래도 학교에 영어를 할 줄 아는 교수님들, 교직원분들, 학생들이 많아서 생활 자체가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저처럼 영국에서 오거나 미국, 호주 등 서양권에서 유학 온 학생들도 많아서 주로 그들과 친하게 지냈죠. 본국에서의 캠퍼스 라이프도 꽤 낭만적이었는데 유학 생활은 한층 더 낭만적이었어요. 바다 건너 이국 땅이라서 그런가. 저는 애주가여서 거의 매일 밤 친구들과 술을 마시러 다녔습니다. 아, 이건 영국에서도 그랬어요. 술을 마실 때는 안주가 절대로 빠져선 안 되죠. 저는 중국의 음식들이 제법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라롱샤, 딤섬, 훠궈, 북경오리, 칭기즈칸 구이, 꿔바로우. 사실 처음에는 너무 자극적이어서 입에 대기가 부담스러웠습니다. 어쩌다 너무 맵게 만드는 곳에서 먹었다가 속이 뒤집어진 적도 있어요. 그런데 자극적인 음식일수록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특히 저는 음식이 맛없기로 유명한 영국에서 온 만큼 중국 요리들이 신세계처럼 느껴졌습니다. 기름지고 빨갛고 매운 것들. 먹으면 먹을수록 매운 것을 잘 먹게 됐고 제 입에 딱이었어요. 저는 중국 요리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인터넷으로 검색까지 해보게 되었는데 지방마다 음식이 다른 특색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겠죠. 땅덩어리가 워낙 넓고 광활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방학 때 영국으로 돌아가기보다 식도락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캠퍼스가 있는 베이징을 벗어나 상하이, 광둥, 쓰촨에 차례로 방문해 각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을 먹어보는 여정이었죠. 상하이는 바닷가와 접해 있는 도시라서 그런지 해산물이 유명하더라고요. 상하이 음식들은 맛이 진하고 달았습니다. Best of best는 따자시였어요. 이게 요리로 되게 유명해요.
광둥에는 빵과 같은 서양화된 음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리적으로 서양과 가장 가까운 지역이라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중국 지역에 비해서 조미료도 적게 쓰고 서양식 조미료를 많이 써서 좀 과장하자면 고향의 맛이 느껴지는 지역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향한 곳은 쓰촨인데요. 쓰촨에서는 사천이라고 이름 붙은 요리들이 많았습니다. 향신료가 많이 들어가서 매운 요리가 많았죠. 왜 이렇게 음식이 맵냐고 하니 지역 위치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더울 때는 무척 덥고 추울 때는 무척 추워서 더위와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 강한 음식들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친구와 함께 중국을 크게 돌며 맛있는 것들을 먹는 동시에 중국의 역사와 문화 등을 학습한 기분이었습니다. 중국은 영국에 비하면 물가도 저렴한 편이어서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여행이었죠. 물론 종종 곤란한 일을 겪기도 했습니다. 길에서 갑자기 볼일을 보는 사람을 마주치기도 했고 말도 안 되는 일로 시비 걸리기도 했고 먹던 음식에서 벌레가 나오는 일도 있었어요. 하지만 중국이 원래 그런 나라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타격은 적었습니다. 그렇게 즐거웠던 식도락 여행을 마치고 베이징으로 돌아갔죠. 남은 유학 기간 동안 착실하게 지냈더니 영국으로 돌아갈 무렵에는 제 중국어 실력이 상당히 늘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향한 곳은 역시 집이었죠. 오랜만에 저를 본 가족들은 반가움보다 얼굴에 경악을 표했습니다. 제 모습이 너무 달라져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네, 그래요. 살이 삼십 킬로그램이나 찐 거였습니다. 중국에서 지내면서 말이죠. 제가 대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살을 뺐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때 저는 이십 킬로그램가 조금 못되게 감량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갓 돌아온 저는 대학 입학 전에 그 뚱뚱한 저보다 훨씬 더 뚱뚱해져 있었던 거죠. 가족들이 충격받은 얼굴을 하니 저도 충격받았지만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기 어려웠습니다. 대학 들어가기 전엔 어떻게 꾹 참고 해냈는지 저도 기억이 나지 않네요. 그래서 그냥 다이어트는 포기했습니다. 저에게 먹는 즐거움이 너무 커졌기 때문이죠. 오랜만에 대학교 친구들을 만났는데 다들 충격받은 얼굴이더군요. 퀸카는 어디 가고 이렇게 비만이 되었냐는 것이었어요. 원래 친했으니까 간만에 만나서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지만 저는 달라진 기류를 감지했습니다. 흔히들 서양은 남들 시선 신경 안 쓰는 줄 알지만 마냥 그렇지도 않다는 것을 아시나요? 특히 저는 대학교에서 퀸카로 통했기 때문에 동기들의 혐오, 경멸 어린 시선을 느꼈죠. 제게 사심 가지고 접근했던 남학생들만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여학생들도 비슷했죠. 그런데 그다지 상처받지는 않았습니다. 어차피 졸업하고 나면 안 볼 사람들인데 저와 어울린 이유가 제 외모, 부유한 집안 배경이 전부라면 저도 그런 친구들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쓸쓸했어요. 이 마음까지 맞기는 어려웠죠. 바로 졸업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잠시 쉬기로 했어요. 집에서 지내다가 아주 우연히 인터넷에서 한식을 접하게 됐는데 찾아보면서 순식간에 매료되었죠.
그래서 저는 졸업 전에 한국에 한번 가봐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으로 식도락 여행을 떠나야겠다고요. 학생이 돈이 어디냐 싶으시겠지만 감사하게도 저희 부모님이 아주 유능하셔서 덕분에 집이 부유해요. 그렇다고 무슨 요구든 들어주는 편은 아니세요. 그래서 약속을 했습니다. 한국 여행을 보내주시면 돌아오자마자 다이어트에 돌입하겠다고요. 말만으로는 안 되겠다고 하셔서 서약서를 적기까지 했죠. 농담처럼 쓴 서약서이긴 했지만요. 그렇게 저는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애초에 제법 오랜 시간 머무를 계획이었죠. 도착한 한국에는 예상한 대로 맛있는 음식이 많았습니다. 매 끼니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다녔어요. 말로만 듣던 떡볶이, 비빔밥, 불고기, 닭갈비. 중국 음식과 얼마나 비슷하려나 싶었는데 생각보다는 맛이 달랐습니다. 중국 음식보다는 좀 덜 자극적이라고 할까요? 부드럽다고 할까요? 한국 음식도 꽤 자극적이란 설명을 읽고 왔는데 예상했던 것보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한식에는 채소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양념과 함께 조리된 채소가 입맛에 맞아서 갈수록 채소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찾게 됐습니다. 그러다 템플스테이라는 서비스를 알게 되어서 저는 한국에 온 김에 그것도 체험해봐야겠다 하고 당장 신청했어요. 템플스테이는 말 그대로 일정 기간 동안 사찰에 머무르는 것이었는데 스마트폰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한국어도 할 줄 몰라서 답답했는데 영어를 구사할 줄 아는 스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소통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이 손에 없어서 불안했는데 사람들과 소통하고 명상하고 자연을 느끼다 보니 금세 평온해졌어요. 그리고 사찰에서 제공하는 음식들은 세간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밍밍하다 싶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먹다 보니 이것도 신기하게 적응이 되더라고요. 인간이 적응의 동물이라고는 하지만 새삼 느껴지는 몸의 변화가 놀라웠습니다. 정화되는 기분이랄까요? 사찰에 머무는 일주일은 저에게 아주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 몇 달이나 흘렀을까요? 아쉽게도 영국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 되었더라고요. 아쉬움을 뒤로한 채 다음에 다시 오겠다고 혼자서 한국에 인사했습니다. 졸업 파티만 아니었으면 좀 더 있다가 가려고 했는데 차마 졸업 파티에서 빠질 수는 없어서 늦지 않게 영국행을 택했죠. 거의 영국에 도착하자마자 졸업 파티에 간 것 같아요. 시차 적응을 하려고 집에 잠깐 들러서 잘 만큼 자고는 곧장 졸업 파티가 열리는 곳으로 향했죠. 저처럼 졸업을 유보해서 늦게 졸업하는 애들도 있었고 후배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저를 보고는 화들짝 놀라는 게 아니겠어요? 스테파니, 어떻게 된 일이야? 무슨 일 있었어? 옛날 모습으로 돌아왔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한국 여행을 다니면서 살이 빠져버린 거였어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 중국에서 자극적이고 기름진 음식 먹고 찐 살이 한국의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서 쏙 빠져버린 것입니다. 한국에 막 갔을 때는 떡볶이나 닭갈비처럼 많이 먹으면 살찌는 음식들을 찾았지만 지내면 지낼수록 슴슴한 음식을 찾게 됐던 기억이 나요. 거기다 템플스테이도 살 빠지는 데에 크게 한몫했죠.
저도 눈이 달려있으니 제가 살이 빠졌다는 건 알았지만 남의 입을 통해 들으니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저번에 제가 살쪄서 모습을 보여줬을 때와는 전혀 다른 반응이라 조금은 쓸쓸하고 우습기도 했고요. 현재 영국에서 지내고 있는 저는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집이 부유해도 대학까지 졸업한 이상 일을 하지 않을 수는 없겠더라고요. 적당히 일하고 제가 모은 돈으로 올해 안에 또 한국에 갈 생각이에요. 영국에도 한인타운이 있고 한식을 파는 가게가 있지만 굳이 현지에 가서 먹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답니다. 지금까지 스테파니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사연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라도 재밌는 사연이 있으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